공개 처형한다 뭐 그것도 의무적으로 가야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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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의무적으로 하나를 죽여서 뭐 이 몇천을 겨양한다.
그래, 안 가면 또, 응, 응,
이랬습니다. 저랬습니다. 아유 있지 않습니까? 정찰당무, 순찰당무. 아유 왜 이래요? 아 너무 어색한 거예요. 나중에는 모기 새끼, 벌레 새끼로 보이더라고요.
응,
왜냐면은 피땀으로 벌리, 보러, 보는 사람은 누구고 시도 때도 없이 바쳐야 되나요 내가?
아, 응,
부모님도 아니고 형제도 아닌 그들 그 사람들을.
응,
그 북한은 아시잖아요.
응, 응, 응.
이제 저 숙박검료를 불의에 자주 하잖아요.
탁 치어들어오지.
하고 탁 쳐들어오잖아. 순간에 그죠.
응.
우리는 아야, 야, 그게 진짜 자유권이 없는 게 나는
말하다 보니까 억울하지.
어, 억울하죠.
<laughs> 몰랐지.
진짜 이제 몰랐죠. 북한에서는 그냥 그냥 하늘에 내 신분이라니까 진짜 하늘에서 내 신분인 줄 알고.
어, 그래서 울었다며. 어?
아니 그랬는데 이제 보니까 진짜 그게 또 피뚝 생각나네. 아니 오밤중에 두 시, 세 시 진짜 뭐 진짜 잠옷바람에 어떤 때는 또 여름에 더우면 아니 이게 삼각 팬티에 짤딱 붙는 여름 쬐깐한 반바지 입고 잘 때도 있잖아요.
응, 응. 그렇지.
근데 이제 이게 살랑이 전환수라서 살랑이 두들기는 것도 아니고 북한은 또 철대문이잖아요.
어, 어, 어,
도둑놈들 못 들어오게 철대문을 또 강건장치를 세 개, 네 개 한단 말이에요.
어. 그래, 던들여가지고.
그 다음에 그것도 이제는 성차지 않아서 이제는 경보기를 달아놔요.
응.
조금만 턱 다치면 삐삐삐삐삐 소리 나고 언덕내가 또 나갈 또 소리 나죠.
아, 어.
그것도 조금 그 돈이 있는 집이 하죠.
돈이 있는 집이나 지킬 게 많은 집이나 하는 거지 뭐.
왜? 예. 그러면 그걸 부셔지라게 두들기는 거예요.
미친놈들.
막 심장이 내려앉고 오한이 내려앉고 뭐 잘못된 것도 없이 더더더더 떨리죠.
응,
밤중에 생각해봐요.
어,
훌떡 벗고 아니 삼각 팬티에 아니 끈 런닝에 아니 조금 가리고 탁 입고 아유 세상 모르게 자는 두 시 세 시에 두들겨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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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놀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것도. 그럼 두들기면 문 그 다음에 주섬주섬 주, 주워 입고 나가면은 그 이민반장이랑 이폐하에 같이 오거든요.
세상에. 응,
그러면 이민반장하고 그 안전원 두 명 내하고 자위대 귀찰대가 있어요.
응, 응, 응,
그러면 한 두세 명이 들어오면 쑥 와서 보고 가는데 그것도 있잖아요.
응.
꼴렁꼴렁하죠. 못 사는 집들도 <laughs> 사사시 터지고 있는 집에서 얻어먹은 게 많으니까 형식상이고 어, 다른 거 없지 다른 일 없지 응 가 이러는 거예요.
어, 어. 아, 야, 야.
<laughs> 그래서 그거는 숙박검열이고 저런 게 있어요.
어, 응,
이제 그 이제 자꾸 중국 드라마도 공식적으로 보라 한 것만 보지 않고 자꾸 몰래 몰래 못 보게 되어 있는 것도 보고 한국 드라마도 보는가 봐요.
응, 응, 응. 금지된 거. 응,
저도 한국 드라마는 잘 못 봤는데 그 매번 뭐 재판에 간다, 뭐 뭐 뭐 뭐 뭐 공개 처형한다, 뭐 그것도 의무적으로 가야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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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의무적으로 하나를 죽여서 뭐 이 몇천을 겨양한다 하는 이런 걸로 해서 인민반에서 또 지시가 내려와요.
그래, 안 가면 또, 응, 응, 응,
뭐 몇 시에 가야 되는데 뭐 그것도 또 조금 돈 주면 안 가요.
응.
근데 아이고 그래가지고서는 글쎄 인민반장한테 그게 좀 사는 집에는 사전에 지금 알려주는 거예요.
어, 돈이 다 되는구나. 응. 어, 소스를 줘? 어, 응,
어, 그러니까 오늘 저녁에 이제 숙박검열한다. 드라마 보는지 안 보는지 티비 검열하러 다닌다.
어, 어.
이렇게 세트를 준단 말이에요.
알려줘? 응, 응,
세트를 주니까 그러면 그날 저녁에는 다 치워버리는 거죠.
응.
예, 싹 다.
아,
근데 그
이야, 재밌다.
보라는 영화가 하나도 없으니까 보지 말라는 영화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응. 딱 보라는 거는 어떤 거만 보라고 그래요?
북한 영화, 북한 영화, 북한 드라마.
영화, 드라마.
그다음에 이 중앙방송, 조선중앙방송입니다.
응, 응.
우리 위대한 영도자 이런 거, 그런 거 봐야 되고.
<laughs>
그러니까 하는 게 없어요. 근데 북한에서 이제는 옛날에는 조금씩 찍었는데 지금은 진짜 영화 일 년에 한 편도 잘 안 나와요.
응, 응. 돈이 없으니까.
진짜 일 년에 한 편도 안 나오고. 그하고 이제 하도 중국 드라마를 접하다 나니까 일 년에 한 편 내지 두 편 찍는 것도 너무 어색한 거예요.
헐. 응.
이랬습니다. 저랬습니다. 아유, 있지 않습니까? 정철당무, 신철당무, 아유, 왜 이래요? 아, 너무 어색한 거예요. 하고 그게 또 역시 무슨 생활 속으로 이렇게, 이렇게 편하게 돌아가는 게 아니고 딱딱하게 그
어, 어, 예, 어. 주민들의 정서와 정 맞지 않는 영화지.
수령님이 그 김씨 집안에 대한 것만 딱딱 갖다 연니까 이게 하나도 안 통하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안 맞는 거야.
이 배우들도, 배우들도 이게 아무래도 뒷받침을 이렇게 해주지 못하고 다 자체로 자기가 이렇게 배우 생활을 자체로 하니까 연기력이, 연기력이 좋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이건 돈 있는 사람 자식들이나 뭐 돈 있는 사람이 나가서 티비에 나오니까 정말로 연기가 없고 어색한 거예요.
어, 음, 그래. 한국은 배우가, 어, 응, 돈 있는 사람. 응. 그러니까 너무 웃긴 게 뭐냐면 한국은 연예인은 막 드라마 찍고 막 어떤 배우는 삼억씩 받는데 알아?
그게.
언니?
음, 그렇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돈을 받고 대우를 받으면서 출연을 하는데 북한은 있는 집 자식들이 하고 싶으니까 돈을 내면서 야,
돈을 내면서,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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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내야 돼요. 나는 그래서 이거 지금 찍는데도 너무 신기했어요.
응,
세상에. 이거 진짜 이렇게 해서 이제 티비에 나가려거나 뭘 올리려면은 이게 돈 내요.
응, 응,
장난 아니에요.
응, 맞아.
이제 북한에서 이제 일반
어, 지금 그 짝도 지금 돈 받고 나왔단게요.
보편적으로, 보편적으로 이제 우리 애가 이제 여섯 살, 일곱 살인데 이제 노래 한 곡 지금 티비에 나가서 노래 한 곡 부르는 거 찍어서 내보내고 부다면은 보통 오백 달러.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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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북한 돈으로 뭐 얼마인 줄 알아요?
얼마요?
사백오십만 원.
사백오십만 원 내면 내 딸이 노래 부른 게 티비로 나가요?
응. 그거 오 분 나가는 거, 오 분 십 분 나가는 거. 그렇게 나가야 돼요.
세상에 어이가 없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너무.
저 다 무너졌구나. 거의 무너졌다고 보면 되겠다, 언니.
그러니까 그런 데서는 무너졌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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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러니까 더 아마도 군사적으로 더 강해지려고 하겠죠. 그냥 개무시하고 오퍼 다 누르는 거지. 막 누르는 거지. 그러니까 아야. 탈북하게 된 동기를 이야기한다 하면은 그 북한에는 남성들이 벌어먹이는 것보다 여성들이 벌어먹이는 게 더 많잖아요.
응, 음, 그렇지.
박가마 운전수잖아요.
음, 음. 박가마 운전기사.
음, 음. 그게 너무 한 스물두 살, 세 살에 시집을 가서 십팔 년을 하고 왔는데 어느 순간에 십 년이 넘으니까 십삼 년, 십오 년 정도 되니까 내가 지겨워지더라고요.
진짜 맞는 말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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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도 좀 쉬고 싶은 그런, 근데 그 쉬고 싶은 게 나도 여성스럽게 좀 꾸미고 좀 한가스러운 화장도 하-, 해보고 한가스레 아이 손목 잡고 좀 산책도 해보고픈 그런 시기가 이-, 오더라고요.
사는 게, 음, 음, 어, 어, 음,
저도 그걸 대신해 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아,
그게 너무나도 힘들더라고요.
음, 음,
대신해 줄 사람이 없고, 그 제가 지금 밀가루 그 도매를 하다가 왔다고 했잖아요.
음, 음,
밀가루를 단속을 하는 거예요.
음,
안전원이. 이게 왜 밀가루 단속이 심해졌냐면요.
음, 음,
그러니까 그 해 농사가 완전 망했어요.
어,
이제 나라에서 어떻게 조치를 취했나.
음, 음,
그 콩하고 밀가루도 식량으로 해가지고 일체 단속하라고 내리보낸 거예요.
음. 어머나, 장사하는 거 단속해서 뺏으라고?
예, 예. 그래서 그 뺏긴 사람도 많아요.
미치겠다.
그래서 나는 중도매꾼이니까 도매라도 해도 무슨 이렇게 열 톤 정도 움직이는 그런 도매고, 이제 이렇게 백 톤, 이백 톤 움직이는 사람한테 가서 내가 그거를 물자를 가져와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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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가져오려면 옮겨야 되잖아요.
음, 음,
돈을 주고 우리 집으로 옮겨와야지 내가 우리 집에서 지금 중도매를 하잖아요.
음, 음, 음.
그거를 지금 옮겨오는데 단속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내가 뺏기면 너, 나 죽겠는데. 그래서 너 죽고 나 죽고 해보자.
세상에. 어,
안전원하고 싸웠어요 내가.
어, 어떻게 싸우지? 개새끼 새끼.
아 차라리 나, 나 잡아가라고. 나 잡아가서 강냉밥이라도 먹여달라.
응,
내가 이거 불법이냐고.
응,
밀가루 설탕도 단속해서 못하게 하면은 이거는 죽으라는 거 아니냐고.
어,
응? 내가 미저 뭔가 유색금속을 했어. 구물, 응?
어,
뭐, 뭐 마약을 했어. 불법을 했어. 어?
어,
그러면 이렇게 벌어먹는 것도 막, 안, 막 눈, 눈에 가시든 것처럼 이렇게 하려면은 죽이던지 아니면 잡아요던지 요서 강내밥이라도 주던지 이거야 너무나도 힘들지 않나.
응.
그렇게 해서 싸움을 했어요. 하도 몰아 세우다 나니까 그 사람이 어쩔 수 없다고, 나도 위에서 하라니까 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네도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위에서 지시를 내리기 때문에 자기네도 집행해야 되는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야, 음, 음,
그러면서 내가 점점 점점 그게 싫어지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세상에 밀가루 설탕 장사하면서리도 안전원한테 거여야 되고, 내가 무슨 불법 장사도 아니고 내가 벌어야, 아니 밥을 먹여야 남편이 나가서 사회주의 일을 할 거 아니에요.
음. 그니까, 어, 응. 그렇지.
남편은 꿋꿋이 나가서 일을 해요.
일은 해. 응.
국가 일을 해요. 돈 들고 돈 내가면서 하고, 군량미도 군량미도 인민들한테 걷, 걷었어요.
돈도 못 받으면서. 응, 응.
그래서 식량이 이게, 이게 해가 가물어서 식량 들어갈 게 없는 거예요.
아, 응.
군량미가 모자란데요.
지금 이 얘기가 오래된 얘기가 아니라 삼 년 전의 얘기예요. 그지?
그래서 네, 맞죠. 지금은 내가 또 나온 지 삼 년인데 지금은 더 아마 힘들걸요. 점점 더 힘들어지고.
그러니까 코로나 전이었잖아, 그나마.
예. 아니 남편은 당당하니 뭐 충성금이라도 또 삼십 달러씩 내래. 삼십 달러면 삼팔에 이십사. 그때 내가 얼 때 당시 팔십오만 원을 했으니까 이십오만, 이십육만 원 내가 해야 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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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다 누가 해주나? 두 아이 학교 나가 가는 건 누가 다 뒷바라지 해줘요. 진짜로 웃긴 게 배 안에서 나오면은 이제 임신해서 이제 열 달 있다가 애를 낳으면은 뱃속에서 나올 때부터 돈을 내야 되니까 이게 너무 힘든 거 아니에요?
음, 음, 많아.
여성이. 그러니까 이게 너무 지겹고 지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아이 두 아이를 낳았잖아요. 우리 네 식구잖아요.
음,
네 명이 각양각색으로 돈을 다 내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아니에요? 나는 산다 하자요.
음, 음.
나는 부모님 덕에 그래도 장사 벌린 덕에 산다 하자요. 우리 애들은 어떻게 어두 점점 더 부, 미래가 하나도 안 보였어요.
애들의 미래가 안 보였구나.
처음에는 안전원들한테 그냥 적게 적게 내가 장사해서 조금 주고 나 편하게 하지 했는데 나중에는 모기 새끼, 벌레 새끼로 보이더라고요.
음, 음, 음,
왜냐면은 피땀으로 벌리, 보러, 보는 사람은 누구고 숟가락 얹어서 빨아먹는 자는 누구냐.
아, 음, 음, 음,
내가 불법 장사도 하지 않는데 나라에서 하라는 대로 고스란히 하는데 왜 하물며 내가 맨날 어느 십만 원 벌면 오만 원을 갖다 바쳐야 되는가요?
음,
응? 시도 때도 없이 바쳐야 되나요, 내가? 부모님도 아니고 형제도 아닌 그, 그 사람들을.
음,
아니 나도 내 손으로 벌어서 먹고 어? 나라 일을 하라고 세대들을 먹여서 돈들 둘, 돈 손에 쥐어서 내보내, 내보내고만 왜 또 그런 사람들까지 벌어먹여야 되는가? 그게 너무 힘든 거 아니에요? 그게 한매를 느끼더라고요.
아, 음,
그게 벌써 느끼기 시작하니까 우리 자식들은 희망이 안 보이는 거예요.
음,
이게 너무나도 썩었구나 하는 게 그게 너무 타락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그 타락을 그, 그 생각이 점점 들 때가 십오 년도였고 이천십오 년도부터 나는 아 나도 자유를 맛보고 싶다.
음, 음,
글쎄 그때 당시는 자유를 맛보고 싶다 하면서 꼭 한국이라고는 생각은 못했지만 그래도 이미 온 언니가 한국에 있으니까 그냥 한국으로 가고 싶구나.
음, 음, 음,
자유를 가고 싶구나. 자유를 찾아서.
음,
그래서 내가 마음 편안히 내 먹고 싶으면 먹고 자고 싶으면 자고 내가 나가서 벌고 싶으면 벌고 아니 내가 무슨 도적질도 하지도 않고 강도질도 하지 않고 무슨 불법 장사도 하지 않는데 뭐 이렇게 어, 단성하는 게 많고.
음, 음, 음. 난 지금 아까부터 언니 얘기 계속 듣는데 이 언니의 얘기가 이 언니의 한마디가 북한 주민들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언니만 그렇게 생각하겠어?
너무 아니죠. 말 못하는 사정이 많죠.
그러니까 이, 내가 있을 때도 그랬어요. 어, 전쟁이나 칵 일어나라.
지금 맞아요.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그래?
그러니까 이제 정치적 발언을 하면은 그죠, 지도세도 모르게 그래서 가잖아요.
아, 응, 응,
하니까 그래서 제일 빗대놓고 말하는 게 그게 욕, 욕하는 거란 말이에요.
응, 응, 응,
미국 놈이 원수지, 전쟁이나 칵 일어나서 너 죽고 나 죽고 해보자. 야, 오늘도 이렇게 구질구질 구질구질 이렇게 한 끼 먹고 살기 힘들고 내일은 뭐 먹을까 모레 뭐 먹을까 뭐 끓여야 될까 뭐 반찬은 뭐 해야 될까 이렇게 맨날 쌍소리도 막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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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그게 북한에서는 쌍소리하고 미국 놈 욕하는 건 안 잡아가니까 거기다 빗대놓고 욕하는 거예요.
응, 응. 당을 욕하는구나.
어, 빗대놓고 그걸 욕하는 거예요.
세상에. 언니 뭐라고 욕했어?
미국 놈이 그래 맞아요. 미국 놈이 원수지 칵 터져서 전쟁이나 일어나라 너 죽고 나 죽고 뭐 우린 뭐 이젠 살다가 뭐 아 그렇게 어 악에 받쳐서 뭐 우린 뭐 뭐 더 아쉬울 것도 없다 하다가 딱 서면 야 우리 애들은 불쌍하잖아.
악에 받쳐갖고.
그것도 아니지 이렇게 하기도 해요. <laughs> 애들이 불쌍하잖아.
야,
어린 기억이 눈이 저렁저렁해서 네 살 여덟 살 이런 게 어렁저렁해서 있는데 너무 악에 바치다 못해 이제 정복 입은 것만 보면 다 같지는 않잖아요.
응. 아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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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놈의 새끼.
그중에서도 더 발카먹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더 악착스레 발카먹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응,
그래도 그 군복, 그 안전원, 그 정복 차림하고 먼 발치에서 나타만 나도 직진 가면은 우리 집이 저긴데 애 돌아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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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꼴 보기 싫어.
보기 싫어서 마주치지 않는 게 제일이다. 또 왜 마주치면은 또 뭐 좀 해달라고 자꾸 사정하니까 이거 또 열 번 중에 아홉 번 해주고 한 번 안 해주면 또 삐쭉하니까 그럼 또 시약가실 건단 말이에요.
응.
이야, 그것처럼 뼈기름 내리는 거 없어요.
뼈기름.
예.
여러분, 뼈기름이라는 말 난 또 처음 듣네요. 진짜 말 잘한다, 언니.
뼈기름 내리는 게 없어요. 진짜 뼈기름 내려요.